음.
야, 영재야, 영재야.
왜?
우리가 오늘 잔인한 걸 할 거야.
이거 어린이들이 보...
<clears throat> 야, 일단 따라 들어와.
나 무서워.
게임 룰은 간단해.
뭔데?
너도 알잖아. 총을 꺼내고
나 무서워.
하나 빼기를 한다.
아, 그럼 쉽지. 내가 다 이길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이긴 사람이 총을 쏘는 거지, 알지?
모르겠냐?
오케이.
어?
어.
똑같은 거? 그렇게 멍청하진 않겠지?
멍청하겠냐?
멍청하길 바랬는데.
그러면 진짜를 보여주마. 과연? 어. 어.
아, 이거 약간 도박.
오케이!
망했다.
<clears throat> 좋아. 총을 쏴봅니다.
어.
어, 공, 공포탄이었어.
어.
그럴 리가, 그럴 리가 없는데.
음, 그럴 리 있음.
어,
음.
오케이. 이번엔 제발 실탄이어라.
안 돼. 싫다.
어? 잘 가라. 어,
어. 운이 너무 없는 거 아니야?
어. 나 너무 무서워 지금.
너 총알 세 발 남았대.
그게 어디 써 있어?
옆에 티비.
그래?
아이고?
또? 오케이.
아니, 나 무기로 바꿨는데 마지막에. 아, 안 바뀌었다.
시간이 없나봐. 어? 이제야 진짜 총알이 나올 때인가.
설마 그 정도로 운이 없진 않겠지?
잘 가라. 아니, 진짜 또? 오케이, 이렇게 가겠다.
이게 운이 좋을 것 같아.
어?
제발.
어?
아싸?
이런? 죽으라.
근데 넌 왜 캐릭터가 하나인데 사람은 두 명이야?
음. 음. 어쩌라고. 아.
오케이.
말도 안 돼.
언제 이렇게 쫄리냐?
당연히 쫄리지. 죽을 수도 있는데. 죽으라.
응.
제발.
아, 아, 졌다.
나이스!
잠깐만. 여기서 내가 죽을 수도 있단 소리?
미안하다.
와! 아,
돈 맛있다. 아싸, 삼십.
아,
어디가?
나 무서워졌어.
자신 있나?
당연하지. 난 운이 좋다. 이기기만 하면 돼.
흥. 흥. 난 이상하게 가겠다.
이겼다.
우와. 이건 목 만드는 거 아니었어? 잠깐만. 일에서 육의 제거 확률이면 나 바로 죽는 거 아니야? 어?
아, 까비.
그럼 그 일에 걸린 거임?
응. 가자.
응.
많이 많이 생각을 해야겠다.
어!
나이스! 죽그라. 미안하다. 널 지켜줄 수 없어.
어, 어떡해요. 아버지, 미안해요. 어, 아버지, 전 안전해요.
어!
안전하진 않구나.
이제 끝내줄게. 가위바위보.
어? 어? 어?
어.
그렇다면.
하나 빼기. 아니?
<laughs>
하지만 그래도 진다는 걸. <coughs>
아버지.
잘 가그라.
안 돼! 한 번만 살려. 무서워.
아니? 어떻게 세 발을 쐈는데 안전하지?
이제 이겨서 내가 너를 죽일 때구나.
아, 총알 두 발 남았는데?
응, 응.
이씨, 쫄린다, 진짜.
가위바위보.
하나 빼, 어?
가위바위보.
보?
어.
어.
어. 나 너무 빠르다.
하나 빼기.
하나, 하나 빼기.
빼기. 어.
아. 그래서 마지막을 찍어볼게. 아싸, 총알 하나 추가했네. 어, 이러면 총알을 추가하는구나.
이렇게 해서 시간 다 될 때까지 걸린 걸로 하면 되겠다.
뭐라고?
아니야.
야, 지금 현재 보상 이십오 원이거든? 짭짤해, 생각보다.
우와. 잘하면 이겨, 잘하면 진다.
과연? 하나 빼기.
기? 아!
이겼다.
아버지. 한 번만, 제발,
잘 죽어라. 이제 끝나자. 미안하다.
한 번만. 어.
<clears throat> 네 발 쐈다고, 나 지금.
후. <clears throat> 난 안전해요.
아니, 네 발 쐈는데 안 되는 게 말이 되냐고.
안 되진 않죠?
가위, 가위, 바위, 보.
가위보. 어.
어? 그러면 나는 당연히 이걸 빼지. 둘 다 멍청하게 안 되진 않겠지?
하나 빼기. 삼십 원이면 짭짤한 건가?
아싸, 총알. 삼십 원이면 짭짤한 거지. 어? 야, 나 총알 다섯 발 됐다. 내 여섯 발. 난 날 쏘주는 거. 이런 식으로? 가위바위보.
가위보. 어?
어? 이겼다.
망했다. 어!
야, 사십 원 짭짤하구만. 나 한번 뽑아볼게, 이거. 이게 아니네.
음, 그러게. 우와, 이 고급섭.
이거, 야, 나 연속 두 번만 더 이기면 이거 발렌타인 상자 열 수 있어. 대박이지. 난 이거 열어볼게.
음, 그래.
에잇. 초록색 나왔다.
바보.
초록색 좀 별로 안 좋은 건데. 왜?
어? 나 죽고 싶지 않다고, 야.
나 발, 발렌타인만 까고 가자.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싫어.
발렌타인 까야지.
너 싫어. 나 갈 거야!
죽으라.
완벽해.
진짜 갔어? 안 돼!